자, 이번 시간에는 의료 광고에 관한 심의위원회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자, 자율심의 위원회 기구는, 그러니까 57조 2항입니다. 자율심의 기구는요, 의료 광고를 심의하기 위해서 제2항 각호 구분에 따른 심의위원회를 설치 운영하여야 합니다. 그래서 심의위원회의 종류와 심의 대상은 다음 각호와 같습니다. 그래서 의료광고 심의위원회는 의사, 의원, 의원의 개설자, 병원, 병원의 개설자, 요양병원, 한의사가 개설한 경우는 제외예요. 요양병원 개설자, 종합병원, 치과는 제외예요. 종합병원 개설자, 조산사, 조산원, 조산원 개설자가 하는 의료광고의 심의, 이러한 심의 대상은 심의를 하겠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치과의사, 치과의원, 치과의원의 개설자, 치과병원, 치과병원의 개설자, 종합병원, 치과만 해당됩니다. 그 다음에 종합병원의 개설자가 하는 의료광고의 심의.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한의사, 한의원, 한의원 개설자, 한방병원, 한방병원의 개설자, 요양병원, 그 다음에 요양병원 개설자가 의료광고의 심의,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해요? 의료광고심의위원회에서는 의사의원, 의원 개설자 등등등, 치료과 의료광고심의위원회에서는 치과의사, 치과의원, 치과병원 등등등, 그 다음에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에서는 한의사, 한의원, 한방병원 등등등, 이렇게 심의위원회 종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57조 2항 1호, 2항 1호의 내용이 뭐냐면 신의료기술 광고에 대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신의료기술 광고에 따른 심의기구 중 의사회는 제2항 1호, 2항 1호가 의료광고심의위원회예요. 의료광고심의위원회에 따른 심의위원회만, 치과의사는 치과의료광고심의에 따른 심의위원회만, 한의사는 같은 항 제3호, 같은 항 제3호가 뭐예요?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예요. 한방광고심의위원회에 따른 심의위원회만 설치 운영하고, 신의료기술 광고에 따른 자율심의기구는 제2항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심의위원회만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내용이 뭐냐면 신의료기술 광고에 따른 자율심의기구 중 의사회는 의료광고 심의에 따른 심의위원회, 치과의사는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한의사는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를 설치 운영하고, 신의료기술의 광고에 따른 자율심의위원회는 제2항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제2항이 뭐였어요? 의료광고심의위원회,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 이 중에 해당하는 심의위원회만 설치 운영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심의위원회는요, 위원장 1명과 부위원장 1명을 포함해서 15명 또는 25명 이하의 위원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료광고심의위원회, 그 다음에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그리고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 이런 그 심의위원회 종류별로 다음 구분에 따라서 구성하여야 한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의료광고의 그 광고심의위원회는 치과의사, 한의사, 소비자 단체 추천인, 대한변호사협회 중 추천인, 법인회장의 추천인, 비영리단체 추천인, 보건의료 또는 의료광고에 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인 각각 한 명을 포함하되, 그래서 제가 치과의사부터 의료광고에 대한 학식과 경험 풍부인은요, 제5항 2호부터 9호까지의 사람이에요. 그거를 제가 풀어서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의료광고심의위원회는 이렇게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소비단체, 대한변호사협회장 이렇게 등등등으로 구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각각 한 명 이상, 이 중에서 각각 한 명 이상을 포함하되 같은 항 4호부터 9호까지의 사람이, 그러면 4호부터 9호까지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약사, 소비자 단체장 추천인, 대한변호사협회장 추천인, 법인의 장의 추천인, 비영리 단체장 추천인, 보건의료 또는 의료관계에 관한 학식과 경험 풍부인이에요. 그런 사람이 전체 위원회 3분의 1 이상이 되도록 구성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과 의료광고심의위원회는 제5항 1호는 의사예요. 및 3호부터 9호까지는요. 한의사, 약사, 소비자 단체장 추천인, 대한변호사협회장 추천인, 법인의 장의 추천인, 비영리단위 추천인, 보건의료 또는 보건의료 광고에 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인원, 이런 사람들이 3호에서 9호까지 있는 사람인데, 의사 및 이러한 사람 중 각각 한 명 이상 포함하되 같은 항 4호부터 9호까지 사람이, 아까 4호부터 9호까지 사람이 누구였어요? 약사, 소비자단체 추천인, 대한변호사 추천인, 법인회장 추천인, 비영리장 추천인, 의료광고 학식과 경험 풍부인, 이러한 사람이 전체 위원회 3분의 1 이상이 되도록 구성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지금 의료광고심의위원회는 구성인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고요. 지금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구성위원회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그럼 이제부터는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의 구성인은 누가 될 수 있느냐?
5항의 제1호, 그럼 의사예요. 2호는 치과의사 및 4호부터 9호까지 사람을 각각 1명 이상 포함할 때 4호부터 9호의 사람이 전체 위원회 3분의 1 이상이 되도록 구성해야 된다. 우리 4호부터 9호까지 사람은요, 다 모두 다 한방의료광고심의위원회, 치과의료광고심의위원회, 뭐 의료광고심의위원회 다 똑같이 들어가는 사람이었어요. 자, 어떤 사람이었죠? 약사, 소비자 단체장 추천인, 대한변호사협회장 추천인, 법인의 장의 추천인, 비영리 단체장 추천인, 보건의료 또는 의료관계에 관한 학식과 경험 풍부인이었어요. 심의위원회 위원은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 중에서 자율심의기구의장이 위촉한다. 그럼 그 다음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사람은 누구냐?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약사, 소비자 단체장이 추천하는 사람, 대한변호사협회에서 등록한 변호사로서 대한변호사협회장이 추천하는 사람, 민법에 따라서 설립된 법인 중 여성의 사회 참여 확대 및 복지 증진을 주된 목적으로 설립된 법인회장이 추천하는 사람, 그 다음에 비영리 민간단체 지원법에 따라서 등록된 단체로서 환자의 권익보호를 주된 목적으로 하는 단체회장이 추천하는 사람, 그 다음에 보건의료 또는 의료광고에 대한 학식과 경험이 풍부한 사람, 이런 사람을 심의기구위원장이 심의위원회 위원을 위촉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1항에서부터 5항까지 규정에서 정한 것 외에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필요한 사항은 자율심의기구가 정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제57조 의료광고에 관한 심의위원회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